그 보습제를 어떤 걸 쓰는지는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.
오늘 보습제 많이 물어보시네. 네.
그리고 좋다는 보습제가 우리한테는 안 맞을 수 있어요.
아, 그래요? 음,
그래서 이거는 보습제는 그냥 써봐야 돼요.
음,
써봐야 되고, 근데 아기가 피부가 많이 좀 예민한 편이면은 온몸에 다 발랐을 때 확 뒤집어질 수 있으니까 귀 밑이나 허벅지 안쪽이나 이런 쪽에 하루에 한 서너 번 정도 조그맣게 발라보세요.
네. 음. 아, 뭐 이런 데를. 음,
발라보고 한 며칠 정도 발랐는데 괜찮으면 그냥 다 쓰셔도 괜찮아요. 네, 발라봤는데 좀 아니다 싶으면 안 쓰시는 게 좋고, 그리고 좀 세타필, 피지오겔, 제로이드 좀 큰 회사 거 쓰시는 게 좋으세요.
음, 음, 음,
너무 작은 회사 거 쓰시면 이게 뭐가 들어간지 모르거든요.
음.
그래서 예전에 어떤 한의원에서 팔던 보습제가 이제 거기에 스테로이드가 들어가 있었는데 그거를 모르고 이제 엄마들이 이 꿀피부가 된다 해서 한동안 엄청 썼는데 알고 보니 스테로이드 들어있어서 굉장히 큰 문제가 된 적이 있었어요.
어, 그래요. 네. 아하. 아, 근데, 오, 음. 그건 아주 좀 부도덕한 일인데.
네, 그래서 저는 너무 작은 회사 거는 혹시 뭐가 들어가는지 몰라서 조금 추천하지 않아요.
아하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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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요새 또 뭐 직구로도 많이 사는데 아무튼 큰 회사 걸 사라. 지금 그 얘기를 하시네요.
네, 큰 회사 걸 사는 게 좋고, 그리고 막 천연 화장품도 저는 글쎄요.
음, 별로 권하지 않는다.
네네.
음,
왜냐면 천연 화장품이라고 해서 다 좋은 건 아니거든요. 이게 그 천연 화장품이라는 거는 그 검증이 안 된 화장품일 수 있어요.
음,
그래서 우리 애기랑은 좀 안 맞을 수 있어서 뭐 잘 맞으면은 써도 되긴 하는데 굳이 막 천연 화장품 해서 막 집에서 만들어서 파는 거 이런 거 굳이 안 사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